오늘 하루 예뻐지기. 언제나 아침에 눈 뜨면 신에게 기도해. 무너질까 두려운 얼굴 앞에 윤 만난 건 행운이야. 사대 명산에서 할 일이 내게 더 생겼어. 비방하고 굿하고 저주하고 조금씩 욕심이 오 년은 너무 짧아. 힘겨워지는 나는 어떻게 계엄이야. 내가 통일 대통령, 내가 권력 잡으면 <laughs> 거긴 무사하지 못할 거야. 반클립 젠장 사천삼백구십팔 죄수복 샤넬로 해줘. 분홍색으로. 아름다운 구속인걸. 깜빵이 얼마나 사람을 변하게 하는지. 담배 끊어 잠자라 입맛 돌아.